안녕하세요. 저희는 예쁜 프리지아 팀의 유단언,
정연주입니다. 저희가 오늘 소개할 아이템은 날고지입니다. 목차는 이렇습니다.
아이템 개요입니다. 아이템 구상 동기는 휴대폰으로 기후 알림이 가기는 하지만 실시간으로 바뀌는 상황에는 대비하지 못하고 피해를 입는 농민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어서 이 아이디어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아이템 소개입니다. 갑작스러운 자연재해나 날씨 변화를 감지하거나 기상청 정보를 반영하여 미리 대비하여 실시간으로 알람을 보내주는 간편한 앱입니다. 아이템 분석입니다. 아이템 목적으로는 복잡하지 않은 사용법으로 농민에게 도움을 주고 실시간 알림으로 피해를 최소한으로 줄였습니다. 관련 시장 및 동향은 마그마는 스마트팜 전용 프로그램이고 측정 기기가 있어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기상청 날씨 알림이는 업데이트가 1시간 이하로는 안되고 관심지역 추가가 안되며 많은 불만이 있었습니다. 차별화 및 경쟁력은 기존의 앱들은 설정이 단순해서 자세한 정보를 빨리 보기 어려웠지만 저희가 만든 앱은 조작이 간편하고 기상청의 데이터베이스를 실시간으로 전송하기 때문에 빠릅니다. 기대 효과로는 농민들이 기상재해로 인한 피해를 덜 입는 세상이 오길 바라고 초보 농민이라도 쉽게 농사를 짓는 세상이 오길 바랍니다.
세 번째 계획입니다. 개발 방안으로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사용하여 개발할 것이고 UX 디자인, 앱 기획, UI 디자인, 개발, 테스트, 유지 보수의 과정을 거칠 것입니다. 향후 추진 계획으로는 MC바이오텍과 프로젝트 논의 계획을 할 것이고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앱을 등록할 것입니다. 마케팅 방안으로 SWOT 분석을 사용해 보았습니다. 장점으로는 편리하고 농민에게 도움이 된다이고, 약점으로는 기상청의 데이터베이스에 기반하는 것이고 예측은 언제나 오차가 생길 수 있다입니다. 기회로는 기존 날씨 앱들은 알림 기능이 없고, 위협으로는 유사 제품이 발생할 수 있다입니다. 자금 조달 계획입니다. 중소기업진흥공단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청년고용특별자금 전형으로 대출을 받을 것입니다. 네 번째 느낀 점입니다. 창업 아이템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면서 어떻게 하면 농민에게 도움이 될까? 그리고 하우스와 노지에 대한 기상 변화를 어떻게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을까 같은 생각을 깊게 할 수 있어서 좋은 경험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실제 사용 영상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